Kommt der schwarze Mann zu dir?
아이들의 음침한 노래를 배경으로 엄마가 아이를 부릅니다.
Elsie!
하지만 누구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Elsie!
벽에 붙은 경고문으로 그림자가 비춰지고 곧이어 들려오는 휘파람, 그리그의 산왕의 궁전에서. 이제 관객은 알게 됩니다. 범인은 근처에 있다는 것을.
Und sie sind nicht mitgekommen.
이어지는 장면. 굴러떨어지는 공과 날아가는 풍선, 그리고 빈 식탁과 의자. 아이는 보이지 않지만 그녀의 부재는 오히려 더 큰 충격을 줍니다. 이 장면은 천구백삼십일 년작 영화 M에서 나온 초반 시퀀스입니다. 감독은 독일 표현주의의 거장 프리츠 랑, 한 연쇄살인범을 추적하는 이야기이자 공포가 개인을 넘어 사회 전체에 번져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M은 영화사 최초로 소리만으로 범인의 존재를 암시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유성영화의 초창기, 카메라 대신 사운드를 공포의 언어로 활용한 겁니다. 잔인한 장면 없이도 관객은 그 어떤 공포 영화보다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